아, 아, 테스트, 테스트. 광장에 모신 쿠키 여러분! 홀리베리 왕국의 새 공주를 뽑는 축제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축제는 대회 형식으로 치러질 예정이며 성 밖에서는 예비시험, 성 안에서는 본시험이 시작됩니다. 그럼 이번 축제를 개최해주신 홀리베리 왕국의 왕비 전하, 정글베리맛 쿠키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가 되기 위해 모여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와, 왕비 전하!
정말 우리 엄마잖아. 어떻게 나 말고 다른 공주를 찾을 수가 있어? 너무해.
빨리 가서 인사를 드리십시오.
하지만 그건 자존심 상한단 말이야. 내 힘으로 시험을 다 통과해서 진짜 공주라는 걸 증명해줄래.
이번 대회에서는 왕국의 공주라면 갖춰야 하는 바삭함, 달콤함, 강인함 등 몇 가지 항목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이곳에 모인 여러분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신분도 재력도 결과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예요. 그럼 모두들 뜨겁고 열정적인 승부를 즐겨주세요.
왕비 전하의 말씀이 끝났군요. 지금부터 첫 번째 예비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건강한 반죽에 좋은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 있죠. 자고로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라면 잘 먹고 즐길 줄 알아야 하는 법. 저희가 준비한 특제 스페셜 음식들을 마음껏 드셔주세요.
와, 축제다! 젤리 접시 더 갖다 줘.
정말 맛있게 드시는군요, 공주. 믿고 있었습니다.
맛있겠다냐? 우리도 빨리 먹자냐.
지금이 배나 채울 때냐? 홀리베리 성의 보물을 어둠 마녀 쿠키님한테 가져가야 된다는 거 잊었어?
엄마, 맞다냐? 방패를 훔쳐야 한다냥. 이번엔 꼭 성공하자냥.
전 자신이 없어요. 드레스도 너무 길고 거추장스러워요.
왜 그래? 자신감을 가져. 너처럼 크고 듬직한 공주가 또 어디 있다고 그래?
철수, 넌 할 수 있다냥. 화이팅이다냥.
하지만 너무 걱정돼서 잠도 못 자겠는걸요. 만약 공주 시험에서 떨어지면 어쩌죠?
그렇다면 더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다른 공주 후보들을 전부 취하게 만들어서 탈락시켜버리자! 저기 커다란 후르츠 펀치 주스병 보여? 주스 안에 독버섯맛 쿠키의 포자를 섞어버리는 거야!
역시 감초맛 쿠키라냥. 포자를 구해올게냥.
이런 중요한 순간에 잠이나 자고 있다니 보사맛 쿠키는 도움이 안 된다냥. 어쩔 수 없지냥. 머리를 문질문질 쓰다듬어 주자냥. 양손에 포자가 잔뜩 묻었다냥.
얼른 그 손을 주스에 푹 넣어!
깔깔깔깔냥! 포자가 마구 퍼져나간다냥. 주스가
그럼 우린 쿠키들이 주스를 마시는 걸 지켜보기나 하자고.
우와, 이 주스 색깔 좀 봐. 오묘하고 아름답다.
축제를 위해 특별히 만들었나 봐.
아, 목말라. 역시 홀리베리 왕국은 푹푹 찌는구만. 오, 여기 시원한 후르츠 펀치가 있군. 당장 마셔버려야지.
맛이 괜찮을까?
카, 시원하다. 먼 옛날 친구들과 하늘 높이 치켜들었던 한 잔이 생각나.
어때? 맛있어?
물론이지. 홀리베리 왕국이 자랑할 만한 주스라고. <laughs>
너희들도 빨리 마셔봐.
어, 내 입맛엔 좀 안 맞는데. 과일 맛 같기도 하고 버섯 맛 같기도 하고.
마시면 마실수록 기분이 가라앉는 것 같아.
그런데 용감한 쿠키, 넌 왜 안 마셔? 다 같이 먹는데 너도 분위기 맞춰야지. 건방지게 말이야. <laughs>
응? 왜, 왜 그래?
내가 키가 작다고 어린애라고 무시했지? 이번 기회에 혼 좀 내주겠어.
그런 적 없어.
그럼 설마 할아버지라고 생각했어? 더 용서 못해.
너무 극단적이잖아. 나도 베리라면 베리인데 왜 아무도 공주가 되고 싶냐고 물어보지 않는 거야? 다들 너무해. 화가 나. 뭔가 부수고 싶어. 마법사 맛 쿠키, 딸기맛 쿠키, 갑자기 왜 그래? 바다의 힘을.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반짝이는 거 줄래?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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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아파.
방금 전까지 캔디를 휘두르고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내가 때리진 않았지?
큰일 났어요! 보라색으로 변한 후르츠 펀치를 마시고 이상해진 쿠키가 한둘이 아닙니다!
우리 보고 이상해졌다니 말 다 했어?
부드러운 화이트 초콜릿 갑옷을 입고 있는 주제에 혼 좀 내줄까?
말이 너무 심하군. 하지만 취한 쿠키한테 뭐라고 하기도 좀 그래.
<laughs> 저 용사가 들고 있는 사탕이 보여? 얇고 깜찍하기도 해라. 저걸로 젤리라도 자를 수 있을까? <laughs>
뭐? 이 검이 어떤 건지 알아? 바로 붉은 이용도 쓰러뜨린 검이다! 용사의 자존심을 건드리다니 결투다!